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일일 공장장 이재석입니다. 대구에서 쿠팡 택배기사 사십 대 남성이 뇌출혈로 쓰러져 숨졌습니다. 아, 실질적 노동시간이 주 육십 시간이 넘어서 과로사 가능성이 높다는 게 노동조합의 설명입니다. 어제 국정감사에는 현직 검사가 나와 울먹이는 낯선 모습이 있었습니다. 아, 쿠팡 자회사가 노동자들한테 퇴직금을 제대로 주지 않은 사건을 수사했던 문지석 부장검사입니다. 문 검사는 자신은 쿠팡 불기소에 결코 동의하지 않았다. 상급자들이 중요한 증거를 빼라고 지시했다고 폭로했습니다. 그 상급자 가운데에는 과거 한명숙 전 총리 사건 때 언급되었던 그 검사도 있습니다. 문 검사가 울먹인 거는 다음 대목을 말할 때였습니다. 쿠팡 노동자들이 이백만 원 정도 되는 퇴직금이라도 신속히 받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이재석 생각이었습니다.